진정으로 잘 배운 사람의 8가지 덕목. 진정으로 잘 배운 사람은 단순히 지식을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지식을 삶에 녹여내며 타인과 사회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핵심 덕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겸손함. 모르는 것을 인정하고 배움에 열려 있음. 2. 호기심과 탐구 정신. 끊임없이 질문하고 깊이 파고듦. 3. 비판적 사고. 정보를 분석하고 자기 신념도 점검함. 4. 공감과 소통. 경청하고 배려하는 태도로 지식을 나눔. 5. 윤리적 성찰. 지식의 책임과 사회적 영향을 고민함. 6. 유연성. 변화에 적응하고 실수에서 배우려 함. 7. 실천하는 지혜. 배운 것을 행동으로 옮김. 8. 미래 세대 배려. 다음 세대에게 지식을 전하고 기회를 넓힘. 지식의 양보다 지식의 활용과 태도가 진정한 배움의 척도입니다.